우리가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의 산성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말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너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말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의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도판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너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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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내 맘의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멘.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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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목소리로만 고백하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우리의 삶보다 크신 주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물이 포도주 되고 물이 포도주 되고 눈먼 자 눈을 뜨네. 주밖에 없네. 주밖에. 어둠을 어둠을 비추시며 우리를 일으키네. 주밖에 없네. 주밖에. 크신 내 주님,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크고 놀라운 주님, 주님, 크신 내 주님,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주님, 주님, 그 누가 멈추리요? 그 누가 멈추리요? 주가 함께 하시며 그 누가 대적하리? 주 함께 하시며 그 누가 멈추리요? 주가 함께 하시며 주 대적하리? 주 함께 하시며 그 누가 그 누가 멈추리요? 주가 함께 하시며 그 누가 대적하리? 주 함께 하시며 그 누가 멈추리요? 주 함께 하시며 주, 주 함께 하시며 주 함께 하시며 크신 내 주님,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크고 놀라운 주님, 주님, 크신 내 주님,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크고 놀라운 주님, 주님, 크신 내 주님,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크고 놀라운 주님, 주님, 크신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아멘. 우리의 눈을 들어서 주님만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내게로부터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주님을 볼 때 모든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우리 시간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그 능력만을 의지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살아계신 그 주님을 만나러 이 자리 나왔습니다. 그냥 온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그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며 함께 같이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능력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그 주님의 살아계심에, 그 주님의 능력에 아버지 우리가 엎드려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살아계십니다. 그 주님의 능력이 우리의 능력이 됩니다. 아버지 함께 임하여 주시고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버지 나아가는데 부족함 없는 그 하늘의 영광과 하늘의 능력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늘 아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오른편에 그 하나님의 능력에 아버지 우리가 있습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늘이 주시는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능력 바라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늘의 능력이요, 정말 이 땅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 속에 이렇게 오늘도 아비새 저희들이 맞이할 수 있도록 이 아침 깨워주시고 함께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은혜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정말 하나님, 이 시대 속에서 저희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또 선지자의 그 질문들을 하나하나 가지고 같이 나눠가며 정말 주님의 그 말씀에 따라서 말씀에 반응하는 우리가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신실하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그 주님이 우리의 주님이시기에 너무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이 정말 우리의 아바 아버지이시기에 너무나 다행이며 너무나 안전함을 저희들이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각 처소에 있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주의 지체들의 그 상황과 환경과 모든 것을 다스리실 그 주님이 우리의 전부 될 수 있고 우리의 주인 될 수 있음을 나타내는 그러한 고백의 자리 될 수 있도록 각 처소를 천군 천사 성령의 기름으로 아버지 덮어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그 주님 바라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